다시 꺼내어 보고 싶은 전시 남선화 작가의 화가의 뜨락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ArtFlex입니다. 오늘은 전시가 이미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꼭 한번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작가와 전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남선화 작가의 개인전 화가의 뜨락입니다. 지난 4월 23일부터 28일까지 서울 인사동 마루아트센터 갤러리 경북에서 열린 이 전시는 짧은 일정 안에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깊게 울린 전시였습니다. 사실 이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떠올랐던 건 이런 전시는 한번 보고 끝내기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아트플렉스는 전시가 끝난 지금 그 감동을 다시 꺼내어 조명해 보려 합니다. 남선화 작가의 그림을 처음 접했을 때의 인상은 단순했습니다. 와, 예쁘다. 정갈하다. 하지만 한 발 가까이 다가가 보면 그 안에 담긴 시간과 정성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는 단순히 그림이 아니라 그녀의 삶 전체를 마주하는 경험으로 바뀝니다. 그녀가 그린 것은 소재가 아니라 삶이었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모란, 사과, 소나무 같은 소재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단지 자연을 그린 게 아니었어요. 모란은 그녀에게 번영과 품위, 사과는 가족과 평화, 소나무는 시간과 자연의 진심을 상징합니다. 모란 한 송이를 완성하는 데만 10겹 이상의 색을 쌓았다고 해요. 색을 쌓는다는 건 시간을 쌓는 일이고 그만큼 작가가 어떤 감정을 오랫동안 곱씹었는지 느껴졌습니다. 소나무 그림 앞에서는 숨을 멈추게 되더라고요. 그건 그냥 식물이 아니라 그림 속에서 살아 숨쉬는 어떤 영혼처럼 느껴졌습니다. 천재 소녀에서 진심 어린 예술가로 남선화 작가는 어릴 적부터 미술 천재로 불리던 인물입니다. 전국대회에서 상을 휩쓸고 풍경화를 그리며 두각을 나타냈죠. 하지만 그녀는 그 재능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파리로 건너가 에콜 드 보자르와 그랑 슈미에르 아카데미에서 본격적으로 미술을 공부하며 다양한 작가들과 교류했고 기법보다 본질에 가까워지고자 했습니다. 그녀의 그림 앞에서 박수를 친 사람들이 있었고 그 반응을 통해 오히려 더 확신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내가 그려야 할 건 우리만의 이야기다. 한국적인 감성, 현대적인 울림. 남선화 작가의 작품은 전통 한국화의 정체성을 바탕으로 하되 현대적인 감성으로 풀어냅니다. 화려하거나 자극적이진 않지만 오래 보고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림. 어쩌면 지금 시대에 꼭 필요한 그림이 아닐까 싶어요. 전시는 짧게 끝났지만 그 여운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트플렉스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감동을 다시 한번 꺼내보려 합니다. 혹시 이번 전시를 놓치셨다면 남선화 작가의 이름을 꼭 기억해 주세요. 언젠가 다시 그녀의 전시가 열린다면 그땐 꼭 직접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예술이란 꼭 크고 화려한 게 아니라 이처럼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시선의 기록이라는 걸 이번 전시를 통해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남선화 작가의 그림처럼 여러분의 일상도 따뜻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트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